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저녁 아홉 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고 있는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구독 알림을 하시든지 아니면 유튜브 들어가지고 법률사무소 국토를 검색하시면 최신 강의가 아마 올라올 겁니다. 오늘은 임대의원 공부방 일곱째 강의입니다. 조합장은 임대의원이 많이 알기를 바랄까요? 아니면 아닐까요? 그러니까 별로 모르기를 바랄까요? 참 좀, 좀 민감한 문제죠. 그렇지만 현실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면 각 강좌마다 수료증을 다 받으실 수 있고 공짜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고 교재 나중에 육 권이 나오겠습니다. 네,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텐데, 첫 번째, 임원 대의원이 정비사업 지식을 잘 모를 때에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잘 모르면 뭐 서로 모르니까 흘러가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자, 정비사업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각 단계가 굉장히 많고 기간이 깁니다. 그리고 여러 사람의 의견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절차도 꽤 쉽지 않은 절차가 있어요. 자, 이런 많은 절차에 대해서 제일 먼저 알아야 될 사람이 누굴까요? 조합장입니다. 조합장님이 가장 많이 알아야 돼요. 그리고 임원이라고 할 수 있는 다른 이사 감사님도 당연히 알아야죠. 조합장님 혼자 잘 알고 이사 감사가 잘 모르면 조합장이 뭐라고 얘기해도 무슨 소리인지 못 알아듣고, 우리 조합장 그래 잘하고 있어, 무조건 도장 찍어주고. 예, 그 다음에 대의원들은 더 신경을 안 쓰고 몰라요. 그래서 제가 임대의원 공부방 초기 단계 강좌에 제가 굉장히 교육에 대해서 강의 응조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자, 특히 대의원의 경우에는 어, 그냥 조합장님 신봉파가 있으면 조합 집행부에서 올리는 안건에 대해서 무조건 찬성을 해요. 제가 보면 나중에 보면 분명히 잘못된 안건인데 대의원 올라가면 다 통과하는 거예요. 어, 특히 업체 선정할 때 분명히 어느 특정 업체를 밀어주기 위해서 배정 기준 그렇게 짰는데 별로 생각지도 않고 그냥 다 통과해. 누구 책임이죠? 대의원님들 책임이에요. 대의원들. 나중에 몰랐다. 모르면 안 되죠. 그것 때문에 조합 사업이 정상적으로 가느냐, 아니면 가다가 비틀거리느냐, 엎어지느냐, 조합원들 분담금이 늘어나냐의 문제가 미치는데, 그걸 뭐 대의원들이 나 몰랐다, 뭐 조합 집행부에서 하니까 당연히 될 줄 알았지라는 걸로 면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궁극적으로는 총회에서 결정하는 거니까 조합원들이 다 알아야지. 근데 조합원은 더 모르시잖아요. 더 모르니까 대표를 뽑아가지고 또 회의비도 주면서 월급도 주면서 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총회 안건이 상정이 되면 이 총회에 대한 결과가 어떤지도 모르고 그냥 다 그냥 그대로 합니다. 특히 배점 기준표에 따라 가지고 업체 선정할 적에는 밑에 나온 점수, 이, 이 업체가 구백 점, 백 점인지, 이 업체가 팔십오 점인지, 이 업체가 육십오 점인지, 배점 기준표가 잘 됐는지도 뭐 안 됐는지도 모르고 오, 보, 보여주지도 않아요. 예, 총회에서는. 그러면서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몰라가지고 올리면은 당연히 백 점짜리를 찍겠죠. 그러니까 집행부가 하는 대로 속된 말로 그냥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그게 자기들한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조합원에게 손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을 제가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조합장은 임원 대의원들이 잘 알기를 바랄까? 이게 이제 오늘 강의 제목하고 똑같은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조합장님은 임대의원들이 잘 알길 바랄까요? 아니면 안 그렇고 자기만 잘 알기를 바랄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이거는 제가 일반적인 가능성을 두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해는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경우도 있고 저런 경우도 있고 우리 조합장이 어떤 건지는 여러분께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조합장보다 임대의원들이 더 잘 알기를 원하지는 않을 가능성이 있죠. 그죠? 자기가 만약에 임대의원들보다 모른다. 그러면 자기는 속된 말로 뭐 무시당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욕먹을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조합장이 임대원보다 더 알아야 되는데, 더 알라 그러면 조합장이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자기는 열심히 공부는 하지 않고 오히려 어떻습니까? 밑에 사람인 임대의원들이 모르기를 바라는 거예요. 임대원들이 요만큼 알고 있으면 자기는 더 공부도 해가 요만큼을 더 알면 되는데 자기가 이만큼밖에 안 하고 별로 공부할 의지가 없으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모르기를 바라는 거예요. 모르니까 그냥 올리는 대로 다 통과, 올리는 대로 이렇게 하기를 바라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안 되죠. 안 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조합장님이 임대의원들이 잘 모르기를 바란다라고 하면 잘못된 것이고, 그랬을 경우는 조합장님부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꼭 이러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조합장도 모르고 임원도 모르고 대의원들도 모르고 다 몰라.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예. 거꾸로 조합장도 잘 알고 임, 임원도 잘 알고 잘 알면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다 모르면 그냥 아수라장 되는 거죠. 근데 임대의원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조합장도 질세라 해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다 잘 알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선수끼리 뭉친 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적법하게 사업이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쟁이 훨씬 줄어들어요. 누가 비대위가 나와가지고 막 하면 제가 말씀드린 비대위라는 것은 그냥 조합에 반대다는 뜻이지 그 사람이 잘못됐다는 뜻이 아닙니다. 막 얘기하면 이게 아니라고 설명을 하고, 아니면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아, 이쪽 사람 비대위가 맞더라. 우리 조합장이 나쁜 놈이구나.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이게 임대원들이 모두 잘 알면 그걸로 함으로써 분쟁이 줄어들어요. 누구 말이 맞는 건지 알 수 있으니까 금방. 그리고 이름으로써 사업기간도 단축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따라서 조합장님, 임원님, 대의원님, 더 나아가 조합장님도 사업을 잘 알도록 교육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링크는, 유튜브 강의는 언제든지 무료로 다 링크 됩니다. 다른 강의도 마찬가지만. 그래서 그걸 꼭 하시고, 이 육 강좌에 대해서 다른 강의도 많이 있으니까 보실 때에 밑에 재생 목록을 클릭해가지고 육 강좌 쭉 틀어놓고 한번 차례대로 한번 계속 들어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임원 대의원 여러분들의 실력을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